됐어. 가자.
나 이따 그냥 육회만 찍어야지. 야, 브이로그 가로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떡볶이 찍어야 돼, 위에서. 너 손 다 나오는 거 아니야?
다 나와.
너 터치하는 거?
맷돌 돌아가고 있어.
오오. 맛있나요?
깨보자.
괴롭히는 거 같아.
맛있나요? 맛있나요? 아, 깨 올려먹어.
이거 맞춰줘야 돼. 내가 갖고 있을게.
빡치네.
맛있나요?
맛있어요.
내 택배 이어줄게. 맛있나요?
야, 앞으로 가. 아, 김밥에 립스틱 묻었어.
맛있나요? 소스 맛이 아직 별로 안 느껴져. 덜 찍었나봐.
맞아. 아, 왼쪽은 드시는데 오른쪽은 포장하는. 응, 맛있다. 이거 찍어야 되는데.
저 옛날 메카분식 아저씨 그 맞아. 응. 메카분식.
갑자기 생각났어.
기억력 개 좋아.
기억력 개 좋아. 잊고 살았는데.
야, 그 분식집 있는지도 분식 이름도 생각 못하고 있었어.
빵빵 막 이러다. 빵빵 막 이러다.
응, 응. 냄비 맨날 들고 순두부찌개 냄비.
들어와가지고 이 난리통에서 결정을 해.
맛있었나요? 맛있었어요.
맛있어요.
맥주도 하나 시켜주세요.
여기요, 맥주도 하나 주세요.
어떻게 들으라고.
짠. 브이로그.
하나, 둘, 셋, 짠. 아, 이제 사실 음식이 안 될 수가 없어.
아니, 사진이래.
맥주
기생충 보고 막 그런 거 보고 있는데 알라딘도 나왔더라고. 그래서 알라딘 꿀잼이래. 동영상이야, 동영상. 인사해.
야, 봐봐.
이건 동영상이야.
아, 뭐야.
<laughs>
말을 해줘.
여기 사람이 별로 없잖아. 편안해, 찍기. 광장시장 왔어요.
헐.
봐봐.
우리 어디 가요?
여기 어디야? 우리 지금 3배.
우리 선배 수의상가 여기.
아, 지금 자매집에 자매집이 3호점까지 있는데 어디로 가세요? 1호점. 1호점이요? 저기 왼쪽에 성우육회 1, 2호점 같이 있어요.
맞아, 저기 골목이었어. 나 아까
감사합니다.
오.
나 그래서 아까 우회전.
시점으로 해서 찍는 거지. 그래서 그 뭐냐, 독립 드라마. 그녀는 육회를 찾아가는 길. 아, 다른 데는 그 브레이크 타임이 없나 봐.
아, 여기만 창신육회? 저희 갔었는데 별로였어. 기운이 없어.
여기 있어, 여기.
아. <laughs> 여기 나오고 있어. 우리 같이 구름 못 붙인대.
대신 구름 못 붙인대. 아.
아, 진짜? 3 하니까 좀 그래서. 0만 했어, 그래서?
사랑하는 신윤 생일 축하합니다. 우, 불어 불어 불어. 우. 소원 빌어, 소원 빌어.
안녕. 할 게 없어. 야, 다른 멘트.
원래 다 인사만 하는 거야.
뭐 해야 돼?
인사. 육회 먹으러 가요.
커피로 소화시키고 육회 먹으러 가는 중. 이렇게.
아, 그래서 없었나 보다.
몇 명? 일곱 팀.
다시 기다리는 중.
야, 배터리 별로 없어.
니하오.
여기 대기하는 사람은 없어?
오고 있니? 소주잔 3개, 막걸리잔 3개 주세요.
세 개, 세 개.
잘 흔들지도 못하는 거야. 야, 이현주 다시 흔들어봐. 얘가 낫네.
한 명씩 다 해.
어차피 안 돼. 안 돼. 손목 나가는 거 아니냐? 오! 어, 됐어. 보다 얇은 손목. 섞어주세요. 어? 아, 밑에 배가 있네.
깜짝 놀랐네. 술 따르는 거 찍어.
술은 한 주간 따라주세요.
근데 내 브이로그는 점점 술만 바뀌고 맨날 술만 먹어.
흘렸다. 맛있어.
맛있나요?
맛있어요.
맛있나요? 맛있나요? 역시.
시작, 짠!
육사시미장.
그냥 음식. 의식하지 마.
맛있나요?
누가 더 맛있게 보이나?
맛있나요? 아까 육회보다 맛있어.
육회보다 맛있어. 식당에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약간 좀 세, 간이.
너네 그렇게 먹으면
아, 소스가 좀 세?
사다리에서 났어. 다른 방법. 빨간 양념이니까.
한번 보여주세요. 맛있나요? 간장에만 찍어서 먹어보겠어.
야, 우리 중에 제일 찍는 걸 잘해.
잘함. 맛있다.
잘하네.
헐, 반전.
여기 왔던 사람들 보면서 뭐냐, 쟤.
진짜 되게 그치? 참기름만 찍어도 맛있지?
난 참기름이 더 맛있어.
나 양념장 한번 찍어서 먹어봐야지.
이거 봐, 얘 관종이라고 했지?
야, 이거 편집이야.
야, 아까 지금 나오긴 나오는데 저 라벨 다 떼야. 얼굴
인사 한 번씩 해.
얼굴 짝. 어떻게 보여?
예쁜 진영이.
근데 나는 내 거 그냥 미니 배야. 내 거. 이쪽 안 나왔어 그리고.
엄마가 내가 말하면?
자, 기름장에 찍어서.
근데 그거는 유은이가 뭐 네, 너네
뭐야, 나도 눈물 나. <laughs>
나도.
까지 얼굴 술 취해서 그래.
귀여워.
초점 맞추려고 이렇게 하는 거.
배경 안. 아, 기름 맛.
귀여워. 하다가 벚꽃이 있으면 더 예쁜데. 벚꽃. 하트자에다 벚꽃 있으면 더 예쁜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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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면? 왜?
하트짜리다 벚꽃 있으면 더 예쁘네. 난 세 번 들은 것 같은데.
벚꽃?
아, 얘 관종인 거 잊었냐고.
아니, 알고 있었는데 한 세 번 들었어.
은근히 이런 거 집착해. 집에 500잔 있는 거 봤. 동영상도 필터를 자르네.
효은아 놀랬지? 아이고.
아, 이거 좀 안 보여, 니. 어, 이거 보인다. 어, 이거 보인다.
밖에 하트가 그려져 있어서 이 안에 화장실 간 순간부터 내가 맞췄어.
영상편지 찍었어.
아니, 나
아니, 저기서 이미 다 봤어. 내 카드 예뻐.
아, 아니야. 내가 붙인 거야.
아, 그러네.
그걸 왜 찍는 거야?
몰라. 가자.
저게 뭔데?
나한테 관심이 없어.
너무 너한테 관심 많이 가진 애들.
원래 그래. 신당.
가자.
야, 너는
야, 왜 이렇게 추워? 야, 근데 여기 제일 유명한 데는
어? 떡볶이, 닭발, 김밥 맛있는 집.
야, 들어가, 들어가.
인사하면서 들어가세요.
아, 진짜? 오!
엄마.
네가 동영상 키면 항상 그런 얘기를 하더라.
난 평생 이런 거야. 근데 물론 이제 이
3일 찍혔는데?
그러니까 동영상이라고. 우리 뭐 먹을 거라고?
눈꽃 눈꽃. 안 돼 있어.
기분 너무 좋을 것 같아.
힘들지 내려가잖아.
시작.